안녕하세요. 저는 70살 박정숙입니다. 사람들은 저를 고운 한정식의 명장이라 부르지만 저는 그저 평생을 솥과 칼을 벗 삼아 살아온 늙은이에 불과합니다. 저의 삶은 꽤나 단순했습니다. 새벽 공기를 가르며 장에 나가고 좋은 재료를 고르기 위해 손끝으로 감각을 살피고 불의 온도를 눈으로 조절하며 제 한 평생의 정성을 담았습니다. 재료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칼날 앞에서, 솥 안에서, 그리고 혀끝에서 모든 진실을 드러냅니다. 저는 그 진실을 믿고 제 삶의 전부로 삼아왔습니다. 그런 제게 요즘 유일한 즐거움이자 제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신기함이 있다면 바로 제 손녀 지수입니다. 그런데 혹시 이야기가 시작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셨나요? 여러분의 소중한 관심이 저에게는 정말로 큰 힘이 된답니다. 일찍이 부모를 잃고 제 손에서 자란 아이입니다. 손녀는 저와는 전혀 다른 세상에서 살아갑니다. 할머니, 세상은 맛집을 찾아다니는 대신 스마트폰 안에서 맛을 느껴요. 라고 말하곤 하죠. 손녀가 운영하는 푸드 블로그와 SNS에는 진정성 있는 맛을 찾아다니는 사람들이 수십만 명이나 모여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굳이 내색은 안 하지만 스마트폰으로 몰래 지수의 팔로워 숫자를 확인하며 내심 어깨를 으쓱하곤 합니다.
할머니, 택배 왔어. 할머니한테 온 거 아니니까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둬.
지수의 목소리에 저는 거실에서 일어나 현관으로 향했습니다. 택배 기사가 두고 간 상자는 군더더기 없는 밋밋한 상자였습니다. 흔한 로고 하나 없이 테이프만 덕지덕지 붙어 있는 것이 꼭 숨기고 싶은 무언가를 급하게 포장한 것 같았습니다. 상자를 들어 올리자 제법 묵직한 무게가 손에 감겼습니다. 그리고 아주 희미하게 예민한 후각을 가진 사람만 알아챌 수 있을 것 같은 냄새가 났습니다. 어디서 맡아본 듯한 묘한 화학약품 냄새였습니다. 마치 재료의 본질을 속이기 위해 첨가하는 조미료 냄새 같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냄새를 애써 무시했습니다. 제 평생의 지론인 재료의 진실은 제게는 불변의 법칙이었지만 사랑하는 손녀 앞에서만큼은 그 법칙을 깨고 싶었습니다. 지수의 성공은 곧 저의 행복이었으니까요.
할머니, 그거 무거우니까 그냥 두고 제가 옮길게요.
지수가 서둘러 제 손에서 상자를 받아갔습니다. 그때 지수의 얼굴에 스쳐 지나간 찰나의 표정을 저는 놓치지 않았습니다. 안도와 불안함이 동시에 섞인 듯한 복잡한 표정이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애써 그 표정의 의미를 읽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손녀가 무거운 걸 혼자 들게 했다는 미안함에 할미가 다음에 도와줄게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손녀는 그 상자를 들고 서둘러 자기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애써 그 이상한 상자에 대해 잊으려 했습니다. 화학약품 냄새라는 것도 어쩌면 새 제품의 냄새를 잘못 맡은 것일 뿐이라고 스스로를 납득시켰죠. 며칠 뒤 지수가 집으로 한 남자를 데려왔습니다. 자기를 푸드 컨설팅 회사의 매니저이자 대표라고 소개하는 김 이사였습니다. 40대 후반쯤 되었을까, 단정한 슈트 차림에 시원시원한 말투를 가진 남자였습니다. 그는 제게 90도로 허리를 숙이며 인사를 건넸습니다.
할머님, 드디어 뵙습니다. 지수에게는 할머님께서 명장이라는 게 가장 든든한 배경이라고 늘 말하곤 했죠.
그의 말을 듣는 순간 제 마음은 묘하게 따뜻해졌습니다. 제 평생의 업적을 알아봐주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이 그저 고마웠습니다. 김 이사는 자연스럽게 지수의 사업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지수 양이 진행하는 온라인 상품들은 할머님의 진정성 있는 철학을 담기 위해 저희가 직접 품질 관리를 합니다. 혹시라도 배송 중 파손되거나 오염되지 않도록 저희 쪽에서 안전 배송 시스템을 구축했고요. 물류 창고에 쌓아두는 대신 저희가 직접 포장해서 당일 발송합니다.
그의 설명은 논리적이었습니다. 수상한 택배는 사실 제 손녀를 위한 안전한 물건이었던 겁니다. 제 마음속에 남아있던 작은 의심의 조각들은 그의 신뢰가는 태도 앞에서 힘없이 부서져 내렸습니다. 이야기하는 내내 저는 김 이사의 눈빛을 살폈습니다. 평생을 사람을 들여다보며 살았기에 저는 사람의 진심과 거짓을 본능적으로 구별하는 능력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눈빛에는 그 흔한 불안감이나 숨김이 없었습니다. 그는 진심으로 지수를 아끼고 성공을 바라는 듯 보였습니다. 김 이사가 잠시 전화를 받으러 나간 사이 지수가 제게 소곤거렸습니다.
할머니, 우리 이제 더 넓은 집으로 이사 갈까? 김 이사님이 이번에 좋은 투자건을 물어오셨는데 잘 되면 할머니랑 나랑 해외 미식 여행도 갈 수 있대.
저는 그저 웃으며 됐다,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라. 할미는 괜찮다고 말했습니다. 그 순간 제 손녀의 눈에 들어왔던 빛은 제가 지난 세월 동안 보아왔던 어떤 것보다도 강렬하고 순수했습니다. 저는 손녀의 꿈을 이뤄주고 싶은 마음에 다음번 상자가 도착하면 제가 직접 나서서 도와주겠다고 말했습니다.
김 이사는 다시 돌아와 지수에게 짧게 말했습니다.
지수 양, 다음 건은 절대 할머님께 보여드리지 마세요. 포장 기술이 기밀이라 노출되면 안 됩니다.
그 말은 제게 보안을 유지하는 전문가의 철저함으로 들렸습니다. 저는 안심했습니다. 제가 믿고 의지하는 손녀의 성공을 위해, 그리고 저를 인정해주는 김 이사를 위해 기꺼이 돕고 싶다는 마음뿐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제 마음속에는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손녀 지수가 이사님과 함께 당당하게 사업을 키워나간다는 사실이 제 삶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며칠 뒤 또다시 집으로 상자가 도착했습니다. 지수는 친구와 통화 중이었고 저는 가벼운 마음으로 손녀를 도울 겸 상자를 들었습니다. 할미가 도와줄게, 지수야. 저는 익숙한 묵직함에 안도하며 상자를 내려놓았습니다. 김 이사님의 말대로 지수의 사업은 안전한 물건을 다루는 믿음직한 일임이 분명했습니다. 그때 저는 상자 겉면에 붙어있는 운송장 스티커를 무심코 보게 되었습니다. 발신자 이름은 다옴유통. 낯선 이름이었지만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그런데 상자 모서리가 살짝 찌그러져 있었고 그 틈으로 안의 내용물이 살짝 보였습니다. 상자 안에는 지수가 자랑하던 명품 수입산 식도 세트의 포장이 보였습니다. 역시 비싸고 좋은 물건이라 김 이사님이 직접 관리하시는구나 생각하며 저는 그 포장을 조심스럽게 꺼내려 했습니다. 그런데 묘하게 포장이 얇았습니다. 보통 주방용품들은 배송 중 파손을 막기 위해 튼튼하고 두꺼운 완충재로 포장하기 마련인데 이 포장재는 힘을 주자마자 쉽게 구겨졌습니다. 저는 의아한 마음에 포장재를 살짝 뜯어보았습니다. 그리고 순간 며칠 전 그 상자에서 맡았던 묘한 화학약품 냄새가 다시 코끝을 맴도는 듯 했습니다. 저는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포장지 안에는 명품 식도 대신 시장에서나 볼 법한 조악한 품질의 플라스틱 식도가 들어있었습니다. 칼날은 희미한 플라스틱 냄새를 풍기고 있었고 칼자루는 닳아 있었습니다. 마치 누가 쓰던 물건처럼 제 손끝으로 재료의 진실을 수없이 느껴온 저에게는 너무나 낯선 감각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오래된 재료들이 방부제와 함께 뒤섞여 있었습니다. 저는 순식간에 온몸에 소름이 돋는 것을 느꼈습니다. 손에 쥐고 있던 상자가 한없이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단순한 배송 실수겠지, 잠깐 샘플을 넣어둔 걸 거야 라고 애써 자신을 설득했지만 이미 제 마음속에는 겉으로 보이는 것과 다른 무언가가 있다는 불안감이 따리를 틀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평생을 지켜온 진실의 감각이 흔들리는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서둘러 플라스틱 식도를 다시 포장재에 숨겨 상자 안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아무렇지 않은 척 상자를 들고 방에서 나오는 손녀에게 말했습니다. 지수야, 이것도 할미가 도와줄까? 손녀는
아니요, 할머니, 저 이제 친구 만나러 가야 해요.
라며 급히 상자를 들고 자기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 모습에서 저는 어쩐지 미세한 초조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플라스틱 식도 사건 이후 제 마음속에서는 무언가 계속 따리를 틀고 있었습니다. 그저 실수가 아니었을까라고 수없이 되뇌었지만 제 평생의 지론인 재료의 진실은 제게 경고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손녀가 방에 들어갈 때마다 저는 불안한 시선을 거둘 수 없었고 결국 손녀에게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직접 확인해야겠다는 결심을 했습니다. 제 행동이 평생을 지켜온 원칙에 어긋나는 일이었지만 손녀를 향한 불안감이 저를 움직였습니다. 그날은 지수가 친구와 외출한 날이었습니다. 평소 같으면 TV를 보거나 고즈넉한 시간을 보냈겠지만 저는 손녀의 방으로 향했습니다. 방문을 여니 방 안은 평소와 다를 바 없었습니다. 하지만 제 눈에 들어온 것은 책상 위에 놓인 손녀의 휴대폰이었습니다. 보통 외출 시에는 늘 손에 쥐고 다니는 휴대폰이었습니다. 저는 혹시나 손녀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닐까 걱정하며 조심스럽게 화면을 보았습니다. 그때 진동이 울리더니 화면에 메시지 알림이 떴습니다. 발신자는 김이사였습니다. 화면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할머님께 얘기 안 했죠? 명장 스티커만 재포장하면 끝입니다. 재고는 금요일에 보내드릴게요.
순간 제 숨이 멎는 듯 했습니다. 명장 스티커 재포장, 재고라는 단어들이 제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저는 손을 떨며 메시지를 끝까지 읽었습니다.
지난번 택배 보낸 것 짝퉁이라 들킬까봐 걱정했는데 역시 할머님은 모르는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메시지를 읽는 동안 제 몸에서 피가 식어가는 듯 했습니다.
짝퉁, 재포장, 명장 스티커. 이 모든 단어들이 그동안 제가 보아왔던 수상한 정황들과 하나로 이어지는 퍼즐 조각이었습니다. 며칠 전 제가 보았던 플라스틱 식도, 오래된 재료들, 김이사의 믿음직한 태도, 그리고 손녀의 복잡한 표정까지 모든 것이 설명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손녀가 돌아온 겁니다. 저는 휴대폰에 손도 대지 않은 채 그저 그대로 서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수는 들어오자마자 휴대폰이 놓인 책상으로 직행했습니다. 그리고는 화면을 보더니 순식간에 얼굴이 굳었습니다. 그녀의 눈빛이 저를 스치듯 지나갔습니다. 그것은 명백한 경계의 눈빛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집안에는 차가운 침묵이 흘렀습니다. 제 눈치를 보며 밥을 먹는 손녀의 모습, 밥그릇에 숟가락조차 제대로 올리지 못하는 그 불안한 손, 그리고 잠든 밤에도 누군가와 끊임없이 문자를 주고받는 듯한 모습은 제 마음을 갈기갈기 찢어놓았습니다. 저는 더 이상 모른 척할 수 없었습니다. 내 손으로 직접 확인하고 모든 진실을 마주해야만 했습니다. 그날은 지수와 김이사가 함께 외출한 날이었습니다. 저는 조용히 지수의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이성과 감정이 뒤섞인 혼란 속에서 저는 평생 해보지 않던 행동을 시작했습니다. 손녀의 서랍장을 열고 옷가지를 들추고 책꽂이의 책들을 빼내기 시작했습니다. 이 모든 행동이 마치 재료의 본질을 파악하려는 제 손끝의 움직임 같았습니다. 그리고 침대 밑 깊숙한 곳에서 저는 익숙한 상자를 발견했습니다. 겉면에는 늘 보던 다옴유통이라는 이름이 적혀 있었지만 한쪽 모서리에 힘을 주자 상자가 쉽게 찢어졌습니다. 안에는 플라스틱 식도 대신 수백 장의 종이 뭉치와 함께 낱개로 포장된 비닐봉지가 가득 들어 있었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종이 뭉치를 꺼냈습니다. 한쪽에는 제가 만든 한정식의 이름을 무단으로 사용한 메뉴판이 있었습니다. 박정숙 명장의 전통 갈비찜, 명인의 손맛이 담긴 잡채 같은 문구들이 적혀 있었죠. 제 이름이 여기저기 쓰여 있었지만 그 옆에는 제가 알지 못하는 조악하게 복사된 인감 도장이 찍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종이 뭉치에는 고운 한정식 명장이라고 새겨진 제 도장 모양의 위조된 스티커 뭉치가 가득했습니다. 수백, 수천 장은 되어 보였습니다. 그 스티커 한 장 한 장이 제 얼굴을 향해 날아와 박히는 것처럼 아팠습니다.
평생을 바쳐 지켜온 제 이름이 겨우 몇백 원짜리 스티커로 전락해 있었던 겁니다. 가장 충격적인 것은 그 밑에 깔려있던 서류 봉투였습니다. 봉투 안에는 박정숙 요리연구소 상표권 양도 계약서라는 서류가 들어있었습니다. 계약서에는 저와 제 손녀의 이름이 또렷이 적혀 있었고, 제 이름 옆에는 제가 직접 찍은 것처럼 조작된 인감 도장이 찍혀 있었습니다. 순간 저는 심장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단순한 사기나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지수는 제 이름과 명성, 그리고 제 평생의 업적을 통째로 팔아넘긴 것이었습니다. 저는 한평생 재료의 진실만을 믿어왔지만 가장 가까운 손녀에게서 가장 잔인한 거짓을 맞이한 순간이었습니다. 제 인생의 모든 것이 송두리째 무너져 내리는 듯 했습니다. 저는 그 서류들을 손에 든 채 거실 소파에 조용히 앉아 손녀가 돌아오기를 기다렸습니다. 문이 열리는 소리가 나고 손녀가 들어오자마자 저는 말했습니다. 얘기 좀 하자, 지수야. 지수는 처음에는 별일 아니라는 듯 신발을 벗으며 말했습니다.
할머니, 무슨 일 있으세요? 저 피곤한데.
저는 조용히 서류를 꺼내 식탁 위에 펼쳐 보였습니다. 위조된 스티커 뭉치와 상표권 양도 계약서가 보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단도직입적으로 물었습니다. 이게 뭐니, 지수야? 이게 다 무슨 뜻이니? 그 순간 손녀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입술이 떨리고 목울대가 위아래로 움직였습니다.
할머니, 그게.
손녀 지수는 변명도 못했습니다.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니 마치 무너지는 사람처럼 식탁에 주저앉았습니다.
미안해요. 할머니, 처음엔 그저 그냥 재미로 시작한 일이었어요. 사람들이 제 말 한마디에 움직이는 게 신기했고 돈도 쉽게 벌 수 있었으니까요.
손녀의 말을 듣고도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지수는 계속해서 말을 이어갔습니다.
그런데 그게 자꾸 일이 커졌어요. 제가 가진 콘텐츠로는 한계가 있었고 김 이사님이 할머니 이름을 쓰면 신뢰도가 훨씬 높아질 거라고 그렇게 꼬드겼어요. 할머니처럼 진정성 있게 성공하려면 너무 오래 걸리잖아요. 저는 그냥 빨리 성공하고 싶었어요.
그 말에 저는 심장이 멈추는 것 같았습니다.
빨리 성공하고 싶었다. 그 한마디가 제 평생의 삶과 노력을 한순간에 부정하는 것 같았습니다. 제게는 하루하루 정직하게 쌓아 올린 시간이었지만 손녀에게는 건너뛰어야 할 오랜 시간에 불과했던 겁니다. 저는 조용히 다시 물었습니다. 내 허락은 왜 내게 한마디 상의도 없었니? 지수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고개를 떨군 채 그저 손끝으로 서류 모서리를 만지작거리며 말했습니다.
죄송해요. 정말 죄송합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철없는 손녀의 실수가 아니었습니다. 저를 향한 믿음과 사랑이 아니라 이용 가능한 가치로 저를 바라본 것입니다. 제가 평생을 지켜온 모든 진정성이 제 손녀에 의해 가장 잔인한 방식으로 배신당하고 있었습니다. 더는 대화가 무의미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날 밤 저는 한숨도 자지 못했습니다. 머릿속에는 손녀가 남긴 빨리 성공하고 싶었다는 말이 계속 맴돌았습니다. 저는 더 이상 손녀를 사랑스러운 아이로 볼 수 없었습니다. 제 눈에는 그저 저를 속이고 제 인생을 도구로 쓴 범죄자로만 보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울지 않았습니다. 슬픔이나 분노 같은 감정은 저를 짓누르지 못했습니다. 대신 제 마음속에 자리 잡은 것은 차가운 분노와 함께 명장으로서의 마지막 자존심이었습니다. 저는 제 이름과 제 인생을 되찾아야만 했습니다. 저는 늦은 밤까지 모든 증거를 모아 정리했습니다. 위조된 스티커 뭉치, 조작된 상표권 양도 계약서, 그리고 제가 며칠 전 보았던 플라스틱 식도까지. 저는 돋보기로 위조된 인감 도장을 들여다보았습니다. 제 인장과 거의 똑같았지만 작은 잉크 번짐의 차이에서 가짜임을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평생을 해본 적 없는 행동을 했습니다. 손녀 몰래 상자들을 열어 그 안의 내용물들을 하나하나 사진 찍었습니다. 조악한 품질의 제품들, 엉성한 포장 상태, 그리고 제가 평생 외면해왔던 가짜의 증거들을 모았습니다. 제게는 이 모든 것이 음식의 진실을 파헤치던 지난날의 과정과 다름없었습니다. 저는 가짜 재료를 찾아내던 그 손길로 가짜를 만들어낸 증거를 수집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결심했습니다. 법은 모르는 척 넘어갈 수 있지만 저는 제 삶의 원칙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굳은 표정으로 모든 서류와 증거를 봉투에 담아들고 집을 나섰습니다.
경찰서 민원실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제 딸과도 같았던 손녀의 죄를 고발해야 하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제 순서가 되자 담당 형사 앞에 앉아 말했습니다. 제 이름이 도용당했습니다. 그리고 제 손녀가 뭔가 조직적인 일에 연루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형사는 처음에는 믿지 못하는 표정이었지만 제가 내민 증거들을 보고는 이내 얼굴이 굳었습니다. 제가 건넨 봉투 안에는 세상 그 누구도 속일 수 없는 명장의 눈이 찾아낸 가짜들의 증거가 가득했으니까요. 형사가 저를 돌아보며 말했습니다.
할머님은 이 일의 피해자입니다.
그 말을 들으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저는 과연 피해자일까? 제 눈에는 제가 한 평생을 쌓아 올린 신념을 무참히 짓밟은 한 아이의 모습만 보였습니다. 그 모든 증거를 모아 고발한 것은 저였지만 제 마음 한구석에는 돌이킬 수 없는 빈자리가 생겨버렸습니다. 수개월에 걸친 조사 끝에 손녀 지수와 김이사는 검찰에 송치되었습니다. 손녀는 모든 혐의를 시인했고 할머니처럼 되고 싶었다고 진술했다더군요. 저는 법정에도 가지 않았습니다. 더는 손녀의 모습을 마주할 자신이 없었으니까요. 모든 일이 끝난 후 집은 다시 고요해졌습니다. 손녀가 쓰던 방은 텅 비었고 택배 상자도 수상한 냄새도 더 이상 풍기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모든 것이 제자리로 돌아왔지만 제 마음속의 고요함은 예전과는 달랐습니다. 어느 날 손녀가 쓰던 책상 서랍을 정리하다가 낡은 요리 노트 한 권을 발견했습니다. 제 것이었습니다. 제가 손녀에게 요리를 가르쳐 주던 아주 오래전 제가 직접 손으로 썼던 레시피 노트였죠. 노트 맨 뒤 페이지에는 삐뚤빼뚤한 글씨로 이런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할머니, 나도 할머니처럼 진짜 명장이 될 거야, 약속.
그 글을 본 순간 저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았습니다. 제가 수많은 가짜들을 찾아내면서도 가장 가까운 손녀의 마음속에 숨겨진 그 진심만은 알아채지 못했던 겁니다. 빨리 성공하고 싶었다던 그 절박함 뒤에는 할머니처럼 진정한 명장이 되고 싶었던 어린 시절의 꿈이 있었습니다. 저는 제 평생의 지론인 진정성에 자부심을 느꼈지만 그 자부심이 손녀의 마음을 보지 못하게 가렸던 것은 아닐까? 제가 명장이라는 틀에 갇혀 손녀의 불안함을 외면한 것은 아닐까? 저는 제 손끝으로 재료의 진실만을 보려 했지만 가장 가까운 손녀의 마음속을 읽어내지는 못했습니다. 저는 텅 빈 집으로 돌아와 손때 묻은 솥을 꺼냈습니다.
그리고 평생 해왔던 것처럼 좋은 재료들을 손끝으로 만져가며 정성스럽게 요리했습니다. 오늘 만든 이 음식은 그 누구에게도 보여주지 않을 겁니다. 그저 저의 허기를 달래기 위한, 저만을 위한 진실한 한 끼였습니다. 창밖으로는 봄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평화로운 일상 속 저는 이제 더 이상 명장도 피해자도 아닌 그저 제 이름으로 살아가고 있는 한 사람일 뿐입니다. 그리고 제가 깨달은 진실은 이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요리는 그 어떤 재료보다도 진실된 마음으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많은 분들과 공유하시고 댓글로 같이 이야기 나눠봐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